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구약 259페이지경에 있습니다. 신명기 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75세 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는 믿음의 조상으로 삼고 싶다. 겨우 하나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지금 100을 이야기하신 것이고 1000을 말씀한 겁니다. 무자했던 아브라함입니다. 그런 거 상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셨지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리하시는 겁니다. 나와 다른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서 믿음이 출발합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지. 내 길도 너희 길하고는 달라. 이스라엘이 홍해바다 앞에 섰습니다. 막다른 길입니다. 돌아가자니 칼에 맞아 죽겠고 앞으로 가자니 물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진작에 바다를 가르실 생각을 하고 계신 겁니다. 세상 천지에 누가 그런 세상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시니까요. 모세는 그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감히 지팡이를 잡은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습니다. 한 사람도 낙오 없이 다 죽는다고 생각했던 자리에서 다 구원을 받은 겁니다. 우리 앞에 바다가 놓였다, 강이 놓였다 라는 것보다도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의 생각이냐에 초점이 있습니다. 내가 직면한 문제가 심각하냐 만만하냐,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냐, 이런 것들이 우리의 판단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생각을 마음에 품기 시작하면 기가 막힌 인생이 출발하는 겁니다. 2023년은 365 전도의 원년입니다. 원주 성시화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겁니다. 오래전에 CCC의 김중곤 목사님이 저희 교회를 방문하셨다가 식사하는 자리에서 황 목사님, 원주 성시화 이루어주세요. 그 노년에 그 복음의 전사로 살아오신 그 목사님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황 목사님, 원주의 성시화 세인교회가 꼭 이루어주세요. 이러고 몇 년 있다 소천하셨어요. 우리 세대에 36만 5천에게 다 복음을 들려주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그리고 그중 10%입니다. 성경적이죠. 11조 정신으로 살아가는 거 성경적이잖아요. 최소한 우리 교회 몫이 되는 36,500명에게는 세례를 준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365일 매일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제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 지금껏 안 한 거 아닙니다. 늘 해왔던 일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올해부터는 더욱 이 목표를 선명히 해서 집중하는 겁니다. 세인교회 수많은 기관들이 있지만 모든 기관이 다 연합해서 유기적으로 돌아가면서 이 과업을 성취하는 겁니다. 저와 함께 20여 년을 교회를 섬겨왔던 성도 여러분, 우리 세대에 이 과업을 완수하고 천국 가도록 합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수로 할 것이냐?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고 지금까지 엄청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다 안 된다고 세상에 그런 미련한 사람들이 어딨냐고 말해왔지만 그 미련한 것이 성공하는 2000년 역사였습니다. 뾰족한 수가 있냐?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당연히 기뻐하시죠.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당연히 도와주시죠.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무엇이든지 그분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영혼 살리라고. 다 우리 세상에서 출세하라고 예수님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끔찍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나 같은 거 살리려고. 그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려 영원한 생명 얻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복음 잘 전하고 그 일에 후퇴하지 말라고, 담대함을 가지라고 도와주라고 성령님까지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남기고 가셨습니다. 영혼들 살리라고요. 주님이 우리를 특별히 세인교회 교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원주를 성시화라고. 사도행전 13장 44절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1997년 어느 가을이었습니다. 세인교회 개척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매달리고 기도할 때 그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온 시민이 다 세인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받는다. 이제 이 꿈을 이루실 때가 됐는가? 나의 놀라운 꿈 정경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누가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이 세 가지 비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잃은 양의 비유입니다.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찾을 때까지 찾았다고 그랬습니다. 찾았을 때 무지 기뻐했습니다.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입니다. 시집온 색시가 혼수품으로 준비해왔던 10개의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잃었습니다. 찾을 때까지 부지런히 찾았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찾았을 때 동네 사람들 죄다 불러서 잔치했습니다. 드라크마 하나 값보다 기뻐서 잔치하느라고 지출한 돈이 훨씬 컸을 겁니다. 그래도 그게 더 기쁜 겁니다. 우리는 내가 최고로 생각할 수 있는 최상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얼마를 손해볼지라도, 얼마를 투자할지라도 반드시 얻어내야 되는 가치가 있는 거죠.
잃어버린 아들 비유가 있습니다. 두 아들 중 하나를 잃었습니다. 아버지 품보다 세상이 더 좋아서 떠나버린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래도 아버지는 집 나간 그 아들 돌아오기까지 잠을 이루질 못합니다. 대문 너머 저 동구밖 은행나무 아래 다 시선이 거기가 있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이 아들이 돌아올까? 그 모습을 볼 수 있을까? 그것이 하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성도들은 이 마음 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관심 정도가 아니라 욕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일반 사람들이야 욕심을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이지만 성도들이 거룩한 욕심을 가지면 그게 비전이 되고 그것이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런 욕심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의 욕심을 갖는 겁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다 그리스도인인가요? 찬양대원은 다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럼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거죽으로만 교인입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살아있어야 그게 교인인 거죠. 경건의 모양입니까? 아니요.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이요, 경건의 능력으로 무장하기를 축원합니다. 잃은 양을 찾고 잃은 아들을 찾았을 때 하나님은 억수로 기뻐하셨어요. 그것이 성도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것, 그게 내 기쁨입니다. 하나님은 슬퍼하고 계신데 나는 마냥 기뻐하고 있다. 그건 다 세상에서 속고 있는 기쁨들입니다. 그건 진짜 기쁨 아닙니다. 지난 임직감사 예배 때 축하차 참석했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그날 예배의 감동을 받아서 그날부터 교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배가 그런 겁니다. 우리는 소망했습니다. 임직의 전 과정을 통해 온 교회가 성장한다, 성숙한다. 그 예배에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예수 몰랐던 자매가 예수 믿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이젠 구역까지 소속이 되고 어제는 전 가족이 송구 영신 예배 다 같이 참석했습니다. 저는 요즘 그 한 성도 생각하면서 설교합니다. 이쁘기 때문입니다. 요즘 저로 하여금 목회하게 하는 것, 그 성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한 영혼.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지 싶습니다. 저는 우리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빛나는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그거 그런데 관심 없는 게 아니라 주님을 향한 꿈이 없다는 말입니다.
성도들이 빛나는 인생 살아야죠. 하나님이 빛나는 인생을 계속 아브라함에게도 하늘의 별, 빛나는 인생 살아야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과 같다고 하는데 그런 것을 왜 꿈을 안 꿉니까? 사모하고 그 고지에 올라서야지요. 다니엘서 12장 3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찰나적인 빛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영원토록 빛나는 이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데 욕심내시길 바랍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별입니다. 그걸 누가 건듭니까? 사람 손 못 댑니다. 그건 사람이 범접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시기한다고 해서 욕심, 너 미워한다고 해서 질투한다고 해서 그 인생 앞길을 가로막는다고 해서 전혀 훼방받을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하나님이 빛나게 하시는 인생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빛나게 해드리는 삶입니다. 그게 영원토록 빛나리라. 여러분의 자녀들도 다 빛난 인생 살기를 원하시지요. 가르치십시오. 주님을 빛나게 해드리는 일에 인생을 바치라고. 원주 성시화는 이와 같이 마음의 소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소원이 입으로 선포함으로 발전될 것이고요. 인내하면 결실 보게 될 겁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고별 설교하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호와께서 너희, 여호와께서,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입니다. 하나님이 번성케 하셨다. 그런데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 의로운 백성들이 현재보다 1000배는 더 많아져야 되겠다. 모세 마음의 꿈이 백성들을 향하여 선포가 되고 축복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성들이 그 꿈을 공유하게 됐습니다. 이 꿈이 오늘날 현실이 돼서 지구촌의 3분의 1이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20%가 교회를 다닙니다. 예수님의 고별 메시지는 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 했습니다.
500명이 그 당부를 들었습니다. 고작 500명입니다. 근데 그 500명이 그 중에서도 120명은 더 열심을 내서 성령의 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당부의 말씀을 수행을 했습니다. 오늘날 지구촌의 수많은 민족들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실패하지 않는다면 그건 순종해주고 헌신하는 성도들을 통해서일 겁니다. 모세의 이 선포는 자기 욕심이 아닙니다. 이미 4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40년 전에 모세가 80세 시절입니다. 낙심해서 광야에서 목동하고 있을 때입니다. 호렙산에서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누구십니까? 나는 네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무슨 뜻입니까? 400여 년 전에 네 조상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 너를 통해서 계속 진행하고 싶다는 뜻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 모세를 통해서 주었던 그 꿈, 세인교회 통해서 계속 해나가고 싶다. 그리 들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계보라는 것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다윗, 12제자 등등 진도가 나갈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계보라는 것이 그저 히브리 민족의 혈통만 계승하는 거겠습니까? 아니요. 믿음의 계보라는 것, 장자의 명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 장자의 명분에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공급이 되는데 장자의 명분이라는 그 축복, 그는 킹덤 드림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꿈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을 최고의 유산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교회 나오게 하면 유산이 된 겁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들 속에 킹덤 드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박아주는 겁니다. 꿈을 가진 아이들이 실패합니까? 그들이 딴 길 갑니까? 하나님 나라 꿈을 꾸는 사람들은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 꿈이 아브라함을 만들고 모세를 만들었듯이 우리 세인교회 성도들과 자녀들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 원주 성시화, 이거 어떻게 이루어가면 좋을까? 다음에 5가지 원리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돼야만 하는 사건입니다. 이건 돼야만 됩니다. 여러분, 요즘 사회에 우리가 어디에 기대를 걸 수 있습니까? 정치에 기대를 걸 수 있습니까? 경제에 기대를 걸 수 있겠습니까? 지금 대안이 없지 않습니까?
누가 우리를 살립니까? 예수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이름 주신 일이 없다 했습니다. 오직 예수만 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뭐 돈 가지고 떵떵거리고 살 수 있겠습니까? 학벌 운운해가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어쩌자는 겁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어쩔 겁니까? 자동차 산업이니 우주 산업이니 반도체 사업이니 운운합니다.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들입니다. 그러나 천하보다 소중한 한 영혼이 살아나는데 복음 사업보다 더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이 있는 겁니까? 그런 점에서 가장 위대한 기업, 가장 거대한 기업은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생명을 나눠주는 기업이니까요. 우주선 100개와 이 목숨을 바꾸겠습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욥기 8장 7절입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꺾이는 법이 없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아브라함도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으로 형성이 됐습니다. 세인교회 교회학교의 시작은 우리 세 딸에서 시작됐습니다. 6살짜리 큰아이, 4살짜리 쌍둥이. 지금은 기도 학교까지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욥기 8장 7절 이 말씀을 믿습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세 번째는 하나님 뜻에 대한 확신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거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도 감사, 한 주간 감사, 지나간 한 해 감사, 지나온 인생 감사, 가시꽃, 장미꽃 감사, 가시도 감사, 지금까지 지내온 거 다 하나님의 은혜라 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감사를 드리는, 그리고 감사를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하나님이시, 그 하나님이 이렇게 원하신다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감사하다고 해서 그분이신데 그분이 이렇게 원하신다는데 이 소원 한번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그렇게 세우고 싶어 했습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 한번 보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나라를 벌써부터 마귀가 활개를 쳐서 얼마나 방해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다윗이 실패한 게 아니라 원수들이 다 나가 떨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실패하는 법, 실패하지 않는 이런 데 여러분의 인생을 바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설교, 여러분의 입에서 묵상되는 그 말씀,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습니다. 모세는 말주변 없습니다. 그런데 200만 명을 움직입니다. 재주로 됩니까? 경험으로 됩니까? 이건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그는 말주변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성실하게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그 말씀 속에 성령이 역사해서 200만 명을 움직여가는, 훼방들이 있지만 움직여갑니다. 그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을 가지고 있는 주의 종을 하나님이 든든하게 책임져 주시니까 우리 교우들은 저보다 훨씬 잘난 분들입니다. 배우기도 많이 배우고 똑똑합니다. 사회 경험들 많습니다. 그래도 세인교회에서 저의 목양을 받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제가 말씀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주님이 그토록 원하신다니까 우리가 순종해서 내 발길을 드리고 내 입에 복음이 있게 하는 순종일 뿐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10명이 순종했다면 앞으로는 100명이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00명이 순종했다면 앞으로는 500명 전체가 다 순종하는 세인교회 공동체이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2명이든지 3명이든지 합심해서 기도하면 내가 그들을 위해서 이거 이루어줄 거다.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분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 이런저런 개인적인 소원에 대해서 일용할 양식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토록 원하시는 그 일을 내가 그 일을 꿈을 꿉니다. 그 일을 이루어야 오늘도 내가 잠을 자겠습니다. 이런 소원과 열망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고 100명이 모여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이거 들어주신다.
영혼을 구하는 자에겐 영혼 주실 것이고요. 민족을 구하면 민족을 주실 겁니다. 왜? 온 땅의 창조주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거든요. 1872년에 무디가 영국의 시골 마을에 아주 작은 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여러 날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그만 마을에서 400명이 넘는 회심자들이 일어난 겁니다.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 조그만 시골 마을에 400명이 넘는 새로운 신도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놀라웠죠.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나중에 오랜 시간 지나서 알게 됐습니다. 그 교회는 마리안 아를라르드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교인입니다. 중증장애인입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집에 늘 침대에 누워서 간병받아야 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은혜가 충만한 여인입니다. 하나님 사랑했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몸이 불편해서 우리 교회에 갈 수도 없고 보탬도 못 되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여 부흥을 주시옵소서. 침대에 누워서 간병받는 그 처지에 계속 하나님 나라를 구한 겁니다. 영혼을 구하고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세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주셔서 무디를 보내시고 그 지역을 빌립보 감옥처럼 복음으로 진동을 일으킨 겁니다. 저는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아니, 그 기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원주의 성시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이 한 가지도 아니고요, 5가지나 되는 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도 계십니다. 오늘 이후 원주의 36만 5천이 흰옷을 입고 하나님 보좌 앞에 경배하는 그 꿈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꿈을 가진 사람 늙지도 않습니다. 늙어도 진액이 풍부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모세는 120세 천국 갈 때에 그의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계획이십니까? 킹덤 드림입니다. 하나님 나라 꿈, 그것으로 영혼은 부유하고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인생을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